사장님 안녕하세요. 여기는 동래구 사직동에 위치한 부산 횟집입니다. 한잔 하시죠. 요즘같이 미친 물가에 말도 안 되겠지만 모듬회 소 3만원짜리 한상입니다. 야채쌈, 생선구이, 샐러드, 김치전, 고구마, 풋콩, 고추, 마늘, 백김치, 갓김치, 굴, 멍게, 미역국까지가 기본찬. 오늘의 횟감은 소방어, 그리고 도다리. 대방어가 아닌 소방어긴 하지만 어쨌든 올해 첫 방어입니다. 일단 처음부터 과감하게 방어 2점. 적당히 찰기 있으면서 쫀쫀하고 기름진 맛도 조금은 차 있습니다. 기본찬으로 나온 김치전인데도 두께감 있고 적당히 잘 구워낸 것 같습니다. 얼핏 봤을 때는 잘 몰랐는데 김치전 안에 생선살이 있는 것 같습니다. 보통은 김치전 구울 때 고기가 들어간데 생선살이 있으니까 조금은 특이한 느낌. 그래도 겉도는 맛은 아니라서 잘 어울립니다. 방어도 방어인데 올해 생굴을 여기서 시작할 줄 몰랐습니다. 첫 굴. 한잔 하시죠. 등 푸는 생선보다는 흰살 생선을 먼저 먹어야 조금 더 담백한 맛을 즐길 수 있는데 방어에 조금 눈이 돌아갔고 튼 도다리입니다. 도다리. 확실히 도다리는 방어보다는 기름짐은 덜하긴 한데 탄력이 훨씬 좋습니다. 거기에 담백함, 입가심하기 좋은 샐러드, 아마 흑임자 들깨 드레싱? 소방어, 대방어의 차이는 확실하거든요. 가장 큰 차이는 크기에서 오는 부위별의 차이인데 소방어도 대방어만큼 못하지만은 각각의 매력을 약간은 토탈적으로 느낄 수 있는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 어떤 거는 쫀쫀하고 어떤 거는 서걱서걱하고 그런 차이가 있는데 어쨌든 소방어는 가성비로 즐기기 좋다. 안 그래도 슬슬 방어철이라서 방어를 먹었다 생각을 했는데 솔직히 여기서 올해 첫 방어를 먹을 줄 몰랐습니다. 여기가 오픈한 지 한 달밖에 안 된 신규 횟집이라서 정보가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먹으러 가면은 뭐 광어나 밀치나 우럭 정도 나오겠지 생각했는데 방어라니, 소방어긴 해도. 그리고 여기는 소주가 3,000원 밖에 안 합니다. 소주 3,000원. 요즘 술값 다 올랐다고 하던데 소주 3,000원이면 thank you 아닙니까? 한잔 하시죠. 멍게철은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기본찬에 멍게와 굴이 나온 것 자체가 훌륭합니다. 이거는 진짜 도톰해 보이네. 역시 회 먹을 때는 쌈 아닙니까? 쌈. 방어만의 식감이 있습니다. 소방어의 식감. 안 그래도 날씨가 쌀쌀하다 보니까 굴이 확 땡겼는데 굴의 씨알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굴은 초장의 맛. 술 한잔 마시면서 중간중간 미역국도 먹고 있었거든요. 요 미역국이 굉장히 진합니다. 제가 먹다가 중간에 씹혔는데 황태가 씹힌 느낌? 그래서 진하고 시원합니다. 어우, 횟집에 혼자 오면은 장점. 그만큼 가격적인 비용도 있지만은 뭐 회라든지 굴이라든지 아낌없이 듬뿍 듬뿍. 굴 좋다. 한잔 하시죠. 사장님한테 들었는데 갓김치는 직접 담근 거랍니다. 갓김치를 도다리, 흰살 생선에 싸먹으면 졸듯합니다. 사장님 고향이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갓김치 잘 담그셨네요. 저희 어머니가 여수분이거든요. 갓김치 하면 여수 아닙니까? 여수의 아들이 인정하는 갓김치. 아, 갓김치 진짜 괜찮아요. 참고로 부모님은 여수분이지만 저는 부산 토박입니다. 말못 아이가. 혹은 사투리 하나 더. 제가 경기도에 있는 오뚜기 전차대를 나왔거든요. 거기서 한 번 후임한테 안 보이하나 라고 했더만 못 알아듣더라고요. 걔가 뭐 어느 지방 출신인지 모르겠는데 여튼 저는 부산 사람으로서 안 보이하나 했더만 못 알아듣습니다. 부산 사람은 당연히 아는 거 아닙니까? 한 번 더 복창했습니다. 안 보이하나?
제가 생선 전문가는 아니라서 방어를 먹을 때 정확히 뭐가 뭐다 그렇게 정확한 부위는 모르겠지만은 요 빨간 거는 혈합육, 살살 약간 이렇게 부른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요게 또 그 흰살과는 다른 느낌의 식감을 표현합니다. 여기 생선구이 잘합니다. 기본탄 이상의 퀄리티가 있습니다. 간장에만 살짝. 요것도 술안주. 겨울철 횟감으로 방어가 워낙에 유명하다 보니까 대방어, 중방어 많이 찾긴 하는데 소방어도 그에 못지않은 맛이 있거든요. 딴 제일 중요한 게 가성비기도 한데 매력은 확실히 있습니다. 저는 소방어 좋아하거든요. 물론 제가 사는 거 아니면은 남이 사주는 대방어가 제일 맛있긴 합니다. 3만원짜리도 매운탕이 그냥 나와요.
네.
매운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공깃밥은 추가로.
예.
네, 그렇게 매운탕 하나, 공깃밥 하나.
예.
매운탕 하나 해줄까?
드릴까요?
네네네. 나는 매운탕 따로 돈 받는 줄 알았지.
근데 혼자 다 드셨어요?
저는 원래 좀 깔끔한 거 좋아해요.
오, 엄청 잘 많이 드셨다.
아니, 처음에 미역국도 나오고 메뉴판에 매운탕이 없어가지고 여기는 매운탕을 안 하나 약간 의아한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모듬회 소 3만잔 시켜도 매운탕이 공짜랍니다. 공깃밥만 1,000원, 무랑 두부로 들어있고 생선에 서더리까지 매운탕이 기본인데 직가식입니다. 팔팔 끓고 있는. 아무래도 서더리 중심의 매운탕이다 보니까 자극적인 맛보다는 시원한 맛에 가까운데 생선찌개 그런 맛도 좀 있습니다. 아우, 매운탕은 공짜인데 1,000원짜리 공기밥 시키니까 총각김치, 느타리버섯, 김치까지. 아우. 부산의 집이 골목 안쪽에 있다 보니까 밖에서 보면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도 사직 야구장에서 걸어서 10분밖에 안 걸리고 수조를 보니까 오픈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굉장히 깨끗합니다. 야구 보고 난 뒤에 혹은 사직동에 사시는 주민분들은 충분히 올만합니다. 부담이 없거든요. 모듬에 3만원에 소주 3,000원 밖에 안 하니까. 유익하셨다면 한 분에게만 알려주십시오.